네, 성공대왕 요번에 이제 두 번째 시간이고요. 저는 제야의 고수이기 때문에 얼굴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다시 한번 왔는데 인형이 너무 귀여워요. 여기 보시면 돌고래, 돌고래. Exactly is second, ten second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인형을 뽑으면 어 이거 촬영해주신 아주 멋진 우리 여자분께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. 어 인형은 이건 럭키 세븐이라 그래서 이 인형을 십 초 안에 맞추게 되면은 도전 성공이 뜨고요. 그 다음에 인형과 사진을 같이 찍고 이 문이 열리게 돼 있어요. 십 초를 맞추면 문이 열리게 돼 있거든요. 어 저번에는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세 번 만에 된 적 있고 처음에 할 때는 한 제가 두세 번 만에 됐던 것 같아요. 거금 그때 뭐 팔천 원 썼었나? 일단은 제가 오늘 요거는 뭐 해서 부담 갖지 않고 실시간을 하니까 이거는 제 실력이 그냥 그대로 드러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실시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뭐 거짓말을 안 보태고 제 달인하고 가운데 말씀드릴 수 있는데, 만약에 요거 세 번째 뽑으면 그러면 저 달인 맞는 거죠? 예. 제 얼굴을 일단 비추면 안 됩니다. 절대 비추면 안 되고 저는 제야의 고수이기 때문에 네, 일단 넣고 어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 됐습니다. 됐고요. 어, 인형 위에 도전 스타트, 저기 인형 여기 여기 이거 하면 도전 스타트 여기 아니요 여기 여기 도전 스타트 이거 하면 네, 이거 눌러주시고 인형이 너무 귀여워요.
네. 네.
어, 너무 빨랐습니다. 이게 십 초가 넘어 그 시점에 이걸 누르면은 이게 좀 느려요. 그래서 구 점 오, 구 점 오 그 사이에 그 구간을 맞춰야 됩니다. 이거는 고수 중에서도 고수만 하는 비결인데 영 점 영일 초에 이거는 판가름이 납니다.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 자, 세 번째 성공입니다. 아, 십 초 일팔이다. 이게 어, 십 초 일만 돼도요 엄청나게 이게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. 예, 제가 마음을 추스리고 실시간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
진짜 제일 귀여워.
어, 십 초 영이다. 이게 십 초라고 판단했을 때 버튼을 누르잖아요. 버튼을 누르는 순간 벌써 얘가 이 누르는 시간과 얘가 컴퓨터가 인식하는 그 시간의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오차가 있, 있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, 이거는. 아, 십 초 칠입니다. 야, 이거 진짜 굉장히 어렵죠. 어, 그래도 뭐 대기만 하면 어떻습니까? 어우, 십 초 육입니다. 자, 계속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.
맞다! 예, 뛰, 뛰어주세요. 뛰어주세요. 도전 성공! 예, 제 얼굴 비추지 마시고 도전 성공! 아, 됐습니다! 도전 성공! 됐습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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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! 자, 위에 도전 성공! 예, 인형을 같이 보세요. 돌고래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너무 이쁘죠? 자, 문이 열립니다. 문 열리는 순간, 짠, 짜자자자자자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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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어, 우리 돌고래 너무 이쁘죠? 아, 우리 사람들하고 돌고래. 제, 제 얼굴을 찍지 마시고요. 어머나, 얘 어떻게, 나 돌고래 너무 귀여워. 잠시만요. 아, 내가 이렇게, 어머나. 지금 돌고래 지금 나오고 있습니까?
네.
어머나. 나는 상어 돌고래, 돌고래, 돌고래. 성공 찍어주세요. 도전 성공. 그 다음에 얘를, 자, 자, 이렇게, 자, 찍어주시고. 달인 맞죠? 달인 인증 성공! 이야, 맞죠? 얘를 옆사진 한번 찍어줘요. 멋있게.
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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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면 안 되지. 아, 넘어가면 안 돼. 자, 짠, 짠. 자, 제 얼굴 안 나왔죠?
네.
예. 어, 너무 아직, 아직 횟수가 남았습니다. 세 번이나 남았어요. 세 번이나 남았어요. 자, 여기 사장님이 다시 여기 인형을 또 채워주고 계십니다. 자, 이 멋진 광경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주세요, 주세요. 예.
야, 이거
예, 잠시만요. 예. 자, 뽑았고요. 자, 예. 사장님 문을 닫아주고 계십니다. 예, 자. 자, 인형 한 마리. 자, 돌고래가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자, 돌고래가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자. 와, 구 점 구팔입니다. 구 점 구팔. 두 번 남았습니다. 두 번. 성공, 성공, 성공. 돌고래도 같이 춤을 춥니다. 성공, 성공. 하나. 아우, 아깝습니다. 아깝습니다. 자, 마지막 한 판 더. 한 번 남았습니다. 한 번. 이 인형을 뽑아서, 야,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예. 자, 한 번 더. 갑니다, 갑니다. 어, 이거 너무, 너무 어렵죠? 이거 제 고수만 하는 거예요. 자, 팔, 구, 십. 아유, 이거 너무 버튼 누르는 순간하고 이게 늦어져가지고. 아이고, 예, 스톱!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